여기 풀르고 들어가고. 자, 자, 여기 하나, 두 개 풀었지?
네.
그 다음에 이 키 뒤에 이렇게 풀었지?
네.
자, 이제 이것을 있잖아. 이제 올려잖아.
네.
어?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거 한번 뜯었었구만, 이거? 키가 다 멀쩡하잖아요. 하나가 이렇게 수그렸죠? 이건 제가 그런 게 아니고, 뺄 때 그런 겁니다. 그지?
아, 네네, 네.
응? 이것을 있잖아. 이렇게 해서 있잖아.
네.
이거 두 개 빼고, 그냥 이렇게 뒤로 위로 확 올려, 이렇게.
네. 확 들어 올려. 네.
그러면 딱 올린다.
네.
그 다음에 키가 있잖아. 또 하나 있어, 이게.
네.
어?
네.
그 다음에 키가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또 있어. 두 개, 세 개가 있어.
네.
이거 빼내면 돼.
네.
키로 그냥.
지금 키 빼고 있고, 두 번째 키. 선생님, 이게 몇 년식이에요?
자.
차? 20년식?
어? 이렇게 빠지, 이렇게.
아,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래서 있잖아.
응.
이거 빼놔야겠다. 아, 이거 안 뺐다, 이거. 이거 빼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아휴. 이거 두 개를 뺀 이유가 있는데. 지금 여기 좀 달려있잖아. 보조 배터리 갖고.
음. 아.
응? 이렇게 딱 제끼면 돼, 그냥.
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코드 빼고.
음. 음.
응.
네. 네.
이렇게 해서 있잖아. 이렇게 딱 제끼면 돼, 이렇게.
아.
그래요? 배터리 이 안에 있지? 이 배터리야.
아. 네네. 이거 이미 유튜브에 많이 봤었는데.
그랬어? 그거 있잖아. 친구 삼촌 알려줘.
응.
고도가, 너트가 세 개가 있어, 이게.
아, 네네.
세 개. 여기 키가 있어. 이 키가 여기 밑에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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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밑에 이게 이 고리 보이지? 이 고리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아, 네.
알았지?
네.
제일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또 여기서
응.
제일로 중요한 포인트가 이거야. 이게 키거든. 키를 이렇게 올려.
잠시만.
이게 키야.
아,
이렇게 올려서, 어?
어,
올려서 이걸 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어.
보이지? 이렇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이거야. 이게 키거든. 키를 이렇게 올려.
잠시만.
어?
어,
올려서 이걸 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어,
보이지? 이렇게.
어,
카바를 이렇게 빼내야 되고.
응.
됐어 이제.